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 애니메이션과 전환 효과를 살펴볼 건데요. 자, 애니메이션 효과도 사실 저도 애니메이션도 많이 쓰지는 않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사용하면 조금 있어 보인다, 좀 얘 좀 PPT 좀 만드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슬라이드 쇼를 실행해보면, 자, 여기에 네이버 검색창이 보이고, 네, 이렇게 뭔가 타자 치는 듯한 그런 모션이 보인 다음에 어디선가 마우스가 나오더니 클릭을 하고, 네, 그 다음에 문제를 제기하죠. 보기에는 예쁜데 왜 내 자료에 적용하면 별로일까? 네, 결론은 이러하다라는 조금 흐름이 있는 애니메이션을 조금 작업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제일 먼저 요거, 이게 뭐였죠? 저희 타이핑하는 효과, 이것부터 저희가 해보아야 하는데요. 자, 여기다가 빈 슬라이드 만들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에다가 텍스트 하나 넣어주시고 타이핑 효과라고 작성을 해볼게요. 자, 타이핑 효과가 PPT에 존재하면 정말 좋을 텐데 PPT에서는 이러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저희에게 지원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길을 비틀어서 비슷한 효과를 구현해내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지금 보여드릴 기능인데요. 자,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여기에 저희가 효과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옆에서 조금 세밀하게 뭔가 시작점이라든지 언제 끝나는지, 빨리 시작할지 늦게 시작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정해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저희가 기능들을 선택할 수 있는 이 애니메이션 창에서 네, 밑에 화살표 눌러서 전체 창을 열어줄게요. 저희가 여기서 쓸 거는 바로 색칠하기라는 기능입니다. 네, 한번 콕 찍어서 선택해 볼게요. 네, 지금 정말 빠르게 지나가서 여러분들께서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미리 보기 눌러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정말 빠르게 지나갔죠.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정 색깔 글씨가 주황색으로 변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검정 색깔 글씨가 주황색으로 변화했어요. 근데 저희는 앞에서 여기서는 아이고, 지금 네, 미리 보기. 여기서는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검정 색깔 글씨가 나타나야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조금 감이 잡히실까요? 그러면 저희가 해야 될 거는 네, 여기서 아무것도 없는 흰색 글씨가 검정 색깔로 변화해야 한다는 거죠. 따라서 이 효과 옵션이 주황색이 아니라 검정색이 되어야 하고, 자, 따라서 이 효과 옵션 눌러서 검정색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그러면 검정 색깔 글씨가 지금 검정색으로 변화했기 때문에 미리 보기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다만 얘를 컨트롤 A 눌러서 전체 선택해주시고 홈에 들어가셔서 네, 지금 빨간색이 아니라 흰 색깔로 글자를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네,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서 미리 보기로 플레이 해보시면 정말 빠르게 지나갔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화면에서 검정 색깔 글씨가 아주 빠르게 지나갔어요. 자, 요 개념이 조금 이해가 가실까요? 색칠하기는 기본적으로 검정 색깔 글씨를 주황색으로 바꾸는 걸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뒤에 배경이 흰색인 곳에서 작업을 할 거예요. 따라서 기본 글씨를 흰색으로 만들어 주시고 최종적으로 보이고자 하는 검정 색깔 글씨를 효과 옵션 색으로 설정을 해주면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던 화면에서 검정 글씨가 나타나는 것처럼 설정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만약에 배경 서식을 선택해서 이거 단색이 아니라 배경이 검정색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효과 옵션을 검정색이 아니라 포인트가 되는 색깔, 뭐 흰색이든 아니면 노란색이든 이런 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에는 요 색깔도 검정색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저희가 네, 미리 보기 했을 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노란 색깔 글씨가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이해가 되셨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흰색으로 바꿔보고, 아이고, 이게 도형이 아니라 배경 서식으로 흰색으로 바꿔보고, 여기도 네, 이게 아닌데, 자, 그러면 다시 흰색으로 바꾸고 효과 옵션을 검정으로 바꿔볼게요. 근데 얘가 지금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타이핑이라기보다는 그냥 글씨가 막 휘리릭 생긴다라는 느낌에 조금 더 가까운데, 그럴 때는 저희가 재생 시간이라는 것을 늘려주면서 이게 조금 더 천천히 재생될 수 있도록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0.5초라서 너무 빠른데요. 자, 얘를 뭐 2.5초 정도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미리 보기 해보시면 타이핑 효과라고 나타나는 게 네, 조금 정말 타이핑을 하는 것처럼 천천히 나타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 창이라는 거를 한번 눌러서 애니메이션 창이라는 걸 한번 눌러보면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지정을 했고, 그리고 얘가 시작된 다음에 어떤 게 시작될지라는 것들을 조금 한눈에 타임라인으로서 저희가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얘 애니메이션 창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얘를 재생 시작 눌러주시면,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좀 느껴지시려나? 타이핑 효과가 벌써 끝났는데 얘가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면 얘를 조금 줄여주실 수가 있어요. 자, 네, 이런 식으로 네, 줄여주실 수도 있고, 아까처럼 다시 뭐 이렇게 천천히 흘러가게끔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서도 세팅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점, 네, 보여드리려고 했고, 자, 그러면 저희가 얘를 만드는 건 정말 쉽죠. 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도형을 채워주고 윤곽선을 없고 얘랑 비슷하게 생긴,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뭐 도형 채우기 없음에 윤곽선 흰색, 윤곽선 흰색, 두께는 두껍게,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아주 빠르게 뭔가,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네, 흉내, 아이고, 이런 식으로 흉내를 내줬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맨 위로 보내야겠죠. 지금 텍스트를 먼저 만들고 검색창을 앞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얘가 뒤에 있을 거예요. 얘를 앞으로 가져와주고, 애니메이션 실습이라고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마우스가 여기 바깥쪽에서 톡 하고 튀어나와서 클릭하는 듯한 그런 모션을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면 얘는 저희가 아이콘을 삽입을 해줘야 되죠. 자, 아이콘에 들어가셔서, 자, 저번에 마우스라고 쳤는데 안 나와서 다른 거들 한번 나올까요? 네, 커서라고 치니까 나오네요. 얘를 저는 이번에는 검정 색깔로 되어 있는 애를 선택하겠습니다. 삽입 눌러주시고, 그러면 지금 삽입이 됐어요. 얘 색깔을 제가 뭐 파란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저는 얘가 바깥쪽에서 이렇게 튀어나와서 클릭하는 듯한 모션을 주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럴 때에는 저희가 애니메이션 중에서 이게 움직이는 <clears throat> 애니메이션이잖아요. 따라서 여기서 보시면 이동 경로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동 경로 중에서 선, 얘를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이동 경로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쪽으로 이 돋보기 모양이 있는 쪽으로 이동하게끔 선을 바꿔주면 되겠죠. 자, 얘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지금 초록 색깔로 보이는 요 삼각형이 시작점이고 빨간 색깔 삼각형이 도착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작은 여기서 하되 얘가 도착을 여기서 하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갈 텐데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애니메이션 창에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재생 시작 눌러보시면 이렇게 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시작하는 건 좋아요. 근데 요 마우스가 여기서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떤 말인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화살표가 여기서 시작하는 건 좋은데 이 애니메이션을 시작했을 때 여기에 있을 때 이걸 클릭을 한다면 너무나 의도된 것처럼 누가 봐도 이 슬라이드를 봤을 때 아, 얘가 움직이겠구나 라는 게 조금 감이 오잖아요. 따라서 저희는 마우스가 안 보이게끔 바깥쪽에다가 저희가 숨겨줄 거예요. 그 숨기는 방법은 그냥 얘를 바깥쪽에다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똑같이 따라왔네요. 얘가 얘를 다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개체는 밖에 있고 이 이동 경로는 안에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 쇼를 애니메이션을 실행을 했을 때는 마우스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애니메이션 창 눌러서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재생 시작 눌러보시면 요렇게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아까 전에 할 때는 얘를 실행을 한번 해보면 얘를 실행해보면 얘가 깜빡이면서 뭔가 선택하는 것 같은 그런 모션을 함께 줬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저는 그게 없으니까 그냥 갖다 댄 것만, 그냥 마우스 커서를 올려댄 것 같고 뭔가 클릭한 듯한 그런 모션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클릭한 듯한 모션을 저희가 추가를 해줄 건데요. 그거 추가는 저희가 여기 밑에 내려가서 보시면 강조에서 펄스라고 있습니다. 펄스. 얘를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저희가 지금은 이동 경로 선이라는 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펄스를 누르면 얘가 이동 경로가 사라지고 그냥 바로 펄스로 바뀌는 거예요. 따라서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실 때에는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안 되시고 이걸 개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추가라는 애를 눌러주셔서 여기서 강조의 펄스 얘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창에 들어가서 얘를 재생을 시작해보면 네, 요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다만 지금 저희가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런 식으로 지금 뚝뚝 끊겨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조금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동하고 나서 바로 직후에 이게 깜빡여야 아, 마우스를 끌고 가서 여기서 클릭을 했구나 라는 인식이 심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요거의 순서, 재생 순서를 조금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픽 8, 저희가 요 펄스 넣은 요 애니메이션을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셔서 네, 여기서 지금 시작 그 옵션을 바꿔주면 돼요. 여기서 이전 효과 다음에 시작이라는 걸 클릭을 해보시면 이 효과, 네, 이동하는 이 효과가 끝나고 나서 펄스가 작용이 되기 때문에 이동하고 나서 바로 깜빡이는 효과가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여기서 깜빡이기 때문에 뭔가 클릭한 듯한 그런 모션을 줄 수 있다 라고 네, 여기까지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들어가는 요거, 얘는 이런 애니메이션들은 여러분들께서 네, 제가 이 슬라이드도 지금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얘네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서 요 네이버 검색창이랑 이 마우스 클릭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발표하실 때 그리고 뭔가 대외 활동에 나가서 뭔가 내가 관심을 끌고 싶다, 내가 주목하고 싶은 파트가 있다 라고 하는 부분에 활용해 보시면 조금 눈에 띄는 발표 자료를 만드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가 만든 것도 플레이 해보면 괜찮아 보여요. 네, 애니메이션 실습. 그래서 움직이고 깜빡이는 효과 줄 수 있는 거죠. 얘를 아까 전처럼 네, 요 연두점을 조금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가져오는 듯하게 해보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하고 깜빡 이렇게.